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촬영하고 있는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자, 오늘 여러분들 코스피 코스닥 분위기 굉장히 안 좋았죠. 코스피 마이너스 일 점 팔구 퍼센트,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구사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고요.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육십오 원으로 어제에 비해서 살짝 올랐고, 오늘 투자자별 매매 동향도 보시면은 코스피 외국인 육천사백억 매도세 나왔고요. 코스닥은요, 외국인 마이너스 천백오십팔억 원 정도 매도세가 나왔습니다. 오늘 코스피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은 코스피 이천오백 선까지 밀려나왔고요. 자, 코스닥도 칠백 선 또 밑으로 내려왔습니다. 근데 그 코스피를 보시면은 지금 중요한 자리 이평선이 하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뭐 다음 주에 한번 이렇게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 지금 여러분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이번 주 이렇게 좀 매수세가 안 몰리잖아요. 외국인도 빠져나오고, 그 이유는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 이제 내달 이일이죠. 사월 이일 날 미국 상호관세 부과 앞두고 이제 경계심이 생긴 거죠. 그리고 국내로 보자면은 삼십일일 월요일이죠. 공매도 재개 때문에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. 그 매수세가 붙고 있지 않고, 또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매수세가 더 안 붙겠죠. 금요일이잖아. 금요일은 매수세가 안 붙어요. 그래서 내일은 여러분들 주말 방송을 통해서 미국 증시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뭐 설명드릴까 그런 게 없어요. 코스피 칠십팔 퍼센트 정도 종목들이 다 빠졌는데요. 여러분들 뭐 다 빠졌는데 뭐 설명드릴 게 뭐 있겠습니까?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주도주 조정원 종목을 하나 오늘 방송에서 알려주면 너무나 우리 주주님들이 행복해 하시지 않을까. 그래서 종목을 하나 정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방송 잘 보시면은 여러분들, 어, 돈 되는 방송, 돈 버시는 방송 될 거예요. 돈 벌게 되실 거예요, 여러분들. 다음 주 좀 이 종목을 눈여겨봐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뭐 브이아이피 주님뿐만 아니라 그냥 모든 주주님들 보실 수 있게, 어, 종목 하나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분위기 보시면은 이 섹터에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, 여러분들. 어떤 섹터를 봐도 그저 그렇답니다, 여러분들. 뭐 하나 괜찮은 게 하나도 없지요, 여러분들. 맞죠? 음, 이런 상태예요. 어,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우리가 또 이런 와중에 또 볼 거는 있어요. 여러분들 눈여겨봐야 될 그 종목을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. 아, 그리고 그 브이아이피 주주님들은 내일 주말에 제가 브이아이피 방에 제가 보고 있는 종목 한 세 종목 딱 정해가지고 우리 주주님들한테 그 비공개 영상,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여기에 올릴 거예요. 비공개 영상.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못 보죠. 브이아이피 우리 텔레방 주주님들만 볼 수 있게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. 그래서 어 여기 텔레방 좀 확인을 잘 하세요. 어 제가 글 올리는 거 꼬박꼬박 잘 보시라는 얘기예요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어 중요한 뭐 또 이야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영상 올릴 거니까 어 여기에 이제 뭐 링크를 올릴 거예요. 그분들만 이제 보실 수 있어요. 자, 오늘 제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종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러분들 그동안에 우리가 주도주라고 했었던 게 그동안 조선 관련주입니다. 여러분들. 음, 조선 관련주 이제 삼성중공업 대표적으로 있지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몇 년 동안, 삼 년 동안 꾸준하게 그냥 줄기차게 꾸준하게 이렇게 올랐어요. 꾸준하게 올랐는데요. 자, 뭐 현대중공업도 있고 현대미포, 뭐 현대마린 다 좋았다가 와, 조정이 꽤 들어왔습니다. 이 중에 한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. 자, 이름하여 한화엔진입니다. 여러분들, 자, 모든 것을 만족시켜 줄 수는 없겠으나 일단 일봉으로 보시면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이만 원 자리에 요 선이 백십일 선이 하나가 있어요. 자, 이거 맞고 지금 밑꼬리 달려 살짝 올라온 것 같은데 이게 안 올라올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. 무조건 올라옵니다. 자, 그래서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. 주봉도 보시면은 자, 이십일 선에 정확히 위치해 있다는 거죠. 어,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. 어, 그래서 아마 분봉을 보시면 오늘 빠졌을 때 반등이 나왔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자, 이만 원 근처 이만 사백오십 원을 찍고 반등이 나온 상태고요. 시간외에서도 이 정도 되면 많이 빠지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, 자, 볼게요. 어, 빠지지 않고 시간외에서 지금 보합세, 지금 다섯 시 오십 분이니까 어, 보합세고요. 어, 나쁘지 않고 그동안 여러분들 최근 어, 이번 주죠. 계속 조정이 들어왔죠. 조정이 들어온 이제 막바지 구간 아주 중요한 이만 원 라인 여러분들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한화엔진은. 자, 그래서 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고, 이렇게 빠질 동안 외국인이 다 던졌어요. 그거를 개인이 이렇게 꾸역꾸역 받고 있었는데, 자, 빠질 때만큼 빠지니까 외국인이 오늘 수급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. 아, 외국인 참 얄, 얄미워. 참. 그동안 그렇게 던지면서 주가 빼고 이거 개인 다 받게 만들고, 자, 오늘 진짜 막바지 중요한 자리에서 외국인 싹 들어온 거 보세요. 머리를 이렇게 잘 쓴다, 여러분들. 어, 그래서 다음 주 한번 월요일부터 눈여겨보세요, 여러분들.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반등이 나오면은 뭐 이런 자리까지도 올라갈 수 있겠죠. 근데 종목이 왜 한 종목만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너무 많아요. 살게.
오늘 여러분들 이재명 관련주 조정 들어왔잖아요. 다 십 퍼센트 넘게씩들 조정이 들어왔습니다. 뭐 오리엔트 정공, 오리엔트 바이오 십 퍼센트, 그다음에 에이텍 십일 퍼센트, 뭐 동신건설 십 퍼센트 다들 조정 왔고 또 중요한 자리까지 다 내려왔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에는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 기일 뭐 이런 게 나올 거니까 또 요동 칠 겁니다. 그래서 다음 주 또 관심도 가져야 되고 해서 이 중에서 또 한 종목 골라서 제 주말에 방송 찍어가지고 우리 브이아이피 주주님들한테 남겨드릴게요. 여러분들 그 자, 잘 보셨죠? 어, 이렇게 짧게 알려드리고요. 내일 또 주말 방송을 찍자는, 내일 왜냐면은 오늘 여러분들 거래량도 안 붙고 왜 진짜 이 국내 지수 이 꼬라지가 이, 이 꼬라지냐. 어? 진짜 매수세가 안 붙잖아요. 어느 하나 뭐 매수세가 붙는 게 있어요? 뭐 특별한 뭐 한두 종목 말고는 없잖아요. 매수세가 아예 없단 말이에요. 자, 이럴 때는 어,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저점을 어, 한번 잡아보는 어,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돼요. 이런 날은. 어, 너무 뭐 괴로워하실 필요 없고요. 자, 어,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은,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밤에 우리는 금요일 날 뭐 이렇게 장이 마감되지만은 미국 증시는 오늘 밤에 열려요. 그래서 내일 토요일 새벽에 마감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미국 삼 대 증시가 여기서 반등이 이렇게 나올지 아주 관심사가 되겠죠. 그러면 우리는 조금 더 편안해지는 거죠. 그래서 오늘 금요일이라 또 매수세가 또 안 붙어요. 미국 증시가 이제 어 우리보다 하루 더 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토요일 날 끝나기 때문에 하루를 더 한다기보다 어 우리가 먼저 끝나고 어 뒤늦게 끝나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거를 토요일 날 오전에 확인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토요일 날 어 주말 방송을 찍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어 여기 이제 구독 알림 설정 해 두시고, 그리고 지금 월말에는 여러분들 이 텔레방 확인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어 제가 이제 월 마지막 주에 남겨드리는 공지가 있어요. 이제 브이아이피방 모집 공지 있고요. 부라인 텔레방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, 자, 삼월에는 이재명 관련주 대박을 터뜨렸는데 진짜 한 번도 안 하신 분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하세요. 여러분 하는 게 도움 되십니다. 어, 한 달 유료 회원비 이십만 원이에요. 근데 이제 브이아이피 되시면은 주주명부에 등록되고 그 다음 달부터는 십만 원에 하실 수 있어요. 어, 이 공지 보고 하시고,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주주님들도 자, 월 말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, 그리고 텔레방 확인 좀 잘 하시라. 공, 공지도 잘 보고 글도 잘 보고 하라는 거 꼭 공지도 잘 지켜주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내일 또 아무튼 중요한 영상도 올라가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자, 이런 날 사실 볼 종목들이 너무너무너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은데 다 소개를 못 시켜드립니다, 여러분들. 어, 어, 그래서 내일 또 우리 또 주말 방송을 통해서 어, 또 뭐 종목들 또 알려드리기도 하고 할게요. 여러분들 오늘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았고 이번 주 매매하시느라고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들 자, 내일 주말 방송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